이제껏 너에게.
도 없었습니다.
네, 최근에 5라운드 들어와서 공격 성공률이 계속 좋은 러츠 선수고요.
점수는 1대1입니다. 서브의 이소영, 이영주,
네. 굉장히 낙차가 컸고 위에
비디오 판독으로 점수를 찾아온 GS칼텍스 이소영의 서브로 이어지겠습니다. 이 고예림 연타로 살려놓고 갑니다.
네. 이영주 선수가 나가는 줄 알았어요. 득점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넘어지면서 리시브, 후위에서 헤일리 막힙니다.
네.
이소영의 블로킹 득점.
그러니까 지금 GS칼텍스는 1차적으로 라이트랑 중앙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예, 두 점의 간격, 현대건설이 작전 시간을 요청합니다.
괜찮아. 네가 해결해야 돼. 네가.
고예림이 받습니다. 가운데 정지윤 강타 막힙니다.
네.
권민지 블로킹.
지금 이소영 선수도 출발을 아예 중앙에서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정지윤 선수부터 먼저 마크를 한 다음에 라이트로 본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현대건설은 레프트 쪽으로 어느 정도는 좀 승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19대 16 블로킹으로 지금 간격을 벌리고 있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려요. 자, 넘어옵니다. 강소휘, 안혜진, 이소영 성공입니다.
네. 오늘 공격 첫 득점이 나온 이소영 선수인데 사실 공의 높이가 맞진 않았어요.
예. 자, 팽팽했던 상황에서 지금 균형을 깨뜨리고 있는 GS칼텍스입니다. 다시 한번 타임아웃 현대건설. 이다영의 서브. 강소휘 짧았어요. 이소영에게 오픈 성공입니다. 이소영이 또 갑자기 보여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소영 선수까지 터져준다면 사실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는 GS칼텍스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이고요.
예,
오늘 GS가 현대를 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준비를 많이 하고 나온 느낌이 듭니다.
그러네요. 안혜진의 서브입니다. 이다영 백토스 스파이크 블로킹 바운드 러츠가 살렸습니다. 김혜민이 왼쪽으로 붙어오는데요. 일단 밀어냅니다. 다시 헤일리 스파이크 넘어왔어요.
수비되죠.
정지윤의 연결 강타 먹힙니다. 1세트의 블로킹 5개째 GS칼텍스.
지금 블로킹 사실 현대건설이 훨씬 더 좋은 블로킹을 가지고는 있지만 오늘 GS칼텍스가 이 블로킹 전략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사실 만났을 때 블로킹이 극대화되는 팀은 현대건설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현대건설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잘 돼.
이소영의 리시브 안혜진, 이소영에게 건넵니다.
네.
25대 20, 1세트는 GS칼텍스가 가져갑니다.
경기를 보여줬는데 일단 뭐 서브랑 브록.
기선제압에 성공한 GS칼텍스입니다. 잠시 후 2세트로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서울 겠고 안혜진 선수도 서브 득점 하나를.
네.
이소영의 서브입니다. 네트 맞고 떨어졌어요. 살려놓고 고예림 하이볼 강타. 이소영 서브 짧게 뚝 떨어뜨립니다. 이소영 잘 받았습니다. 직접 공격.
네. 지금 터치아웃이죠.
자, 합의 과정을 거칩니다.
네. <laughs>
볼까요?
네.
네, 많이 보이지만 프로에 오다 보면 이제 조금 더 세분화되잖아요.
그렇죠. 좀 쉽지 않은데 디그를 해주는 선수고요.
예. 이제 서브는 이소영입니다. 이다영 됐습니다.
얻은 두 선수.
이현의 서브. 헤일리 백어택. 문지윤 디그. 언더로 이소영 오픈.
네.
터치아웃 득점.
일단 뭐 2세트 같은 경우는 분위기를 완벽하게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뭐 어느 선수 뭐 부족한 거 없이 모든 선수들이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앞서고 있습니다. 잠시 후 3세트로 중계방송 이어드립니다.
오늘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점수 1대0입니다.
다이렉트죠?
길어요.
네.
밀어내는 권민지.
오늘 권민지 선수고요.
점수는 2대0. 서브가 짧았습니다. 서브 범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소영 선수나 강수 선수가 잘 버텨주고 있고 또 어느 때보다도 중앙에서의
백토스로 헤일리. 자, 수비가 됐습니다. 정지윤 스파이크. 한수지 성공이에요.
오늘 한수지
8득점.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더 중요해지겠죠?
그렇습니다. 이소영 블록아웃 득점.
네. 블로킹을 뜨고는 있지만 계속 GS칼텍스 선수들은 그 블로킹을 이용하는 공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9대8 한 점차. 짧은 서브.
네.
살렸어요. <laughs> 한설 선수들이 거의.
<laughs> 네, 재치네요. <laughs>
자, 중앙 한수지, 이소영 달려듭니다.
네, 잘 틀어쳤죠. 네, 이소영 선수도 그렇고 뭐 황민경 선수도 그렇고 마지막에 임팩트 순간 손목을 밖으로 많이 꺾으면서 때려주거든요.
예.
그러면
찹니다. 이소영의 서브.
이영주 받고 23대 23 동점 상황. 이영주, 이다영 스파이크. 자, 살려냈습니다. 역전 기회인데요. 살렸고요. 다시 헤일리 강타 수비됐어요. 점프토스 스파이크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네.
매치 포인트를 마련하는 GS칼텍스 강소휘.
양팀의 멋진 디그가 몇 차례 나오긴 했지만 확실하게 이런 부분에서는 GS칼텍스의 레프트진들이 결정력이 좋습니다.
아, 수비 정말 좋았는데요, 현대건설이요.
네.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 GS칼텍스. 이다영, 고예림 스파이크. 이소영이 살렸습니다.
수비되죠.
김혜빈이 따라갑니다.
네. 자, 제스. 아, 정말 어렵게 어렵게
황민경의 시간차.
수비 살렸어요.
되나요?
네.
넘어왔어요. 점수 1대1입니다. 이다영. 오늘 9득점 기록하고 있는 이소영의 서브입니다. 이영주의 리시브입니다. 스파이크. 이소영 디그 올려놓습니다. 강소휘 블록아웃 득점.
네. 오늘
강소휘의 공격 두 선수가 겹쳤습니다. 후위에서 헤일리 살려냈습니다. 이소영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빈자리를 굉장히 잘 받고 공을 이제 굉장히 많이 깎아서 때렸거든요.
예. 네. 이소영까지 10득점을 기록하면서 GS칼텍스는 이소영, 한수지, 강소휘, 러츠가 됐습니다. 이소영 블록아웃 득점.
네. 그러니까 블로킹에 걸리긴 걸리더라도 스윙을 좀 빠르게 가져가고 트는 순간 때리는 순간 약간씩 틀어친다면 이렇게 또 브로커 터치아웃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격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다영, 이소영이 강소휘를 봤어요.
네.
강타! 아, 강소휘 참 중요한 역할을 해주네요.
네. 그러니까 러츠 선수는 지금
강소휘 받고 올라갑니다. 이소영 뚫어냅니다.
빠르네요. 네.
지금 모든 선수들의 집중력이 최대치에 올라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임팩트.
이소영의 서브. 이영주. 다시 두 팀이 같은 선상에 서게 됐습니다. 이영주 어렵게 리시브.
그러니까 지금 문명화 선수가 들어왔었기 때문에 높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경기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또 선수들이 좋은 경기를 펼쳐주기.
서브입니다. 황민경의 리시브. 이소영의 서브. 이영주.
이영주가 받고 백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강소휘의 리시브 내려와서 올립니다. 왼쪽으로 이소영 뚫어냅니다.
아, 잘 뚫어냈어요. <laughs> 그러니까 블로킹이 뜨고 약간 내려오는 타이밍에 처리를 하기 때문에 통과를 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GS칼텍스 권민지, 저희도 중계를 하면서 감탄이 되는 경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현대건설은 5명의 선수가 다 두 자릿수 득점이고요.
이영주 리시브 좀 짧았습니다. 헤일리 후위강타 수비가 됐어요.
됐어요.
다시 한번 동점 기회. 러츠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타점 높아요.
12대 12 다시 동점. 역시나
1, 2위 대결 답네요.
그렇습니다. 소문난 잔치인데요. 먹을 게 많습니다. 네. 짧게 넘어와요.
오늘 이다영 선수가 블로킹 득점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예.
높은데 그 블로킹을 잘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다영, 양효진
수비됐어요.
네트를 타고 살렸어요. 권민지, 헤일리가 받았습니다. 백토스로 돌려줍니다. 후위 밀어넣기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지금 양효진 선수의 속공을 뒤에서 이소영 선수가 잘 걷어냈고요.
예.
그러면서 사실 조금은 불안했던 헤일리 선수였기 때문에 페인트를 놨는데 이게 또 범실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경기 매치 포인트 GS칼텍스. 양효진 살렸고요.
수비되고요.
한다의 연결.
오바예요, 오바예요.
러츠 밀어넣기.
안 통하죠.
아하! 이렇게 경기 종료. 세트 스코어.
함께.